이번 소개드릴 매물은 신화 인형과 10개의 전설 변신, 4개의 전설 인형, 신화 스킬과 6개의 전설 스킬을 보유한 뇌신 매물입니다. 이동악세 4개와 전설 룬, 파아 풀문양까지 갖춘 훌륭한 베이스를 갖추고 있으며 고가의 비각템을 거의 정리했지만 높은 스펙을 유지하고 있는 고스펙 매물입니다. 얼마 남지 않은 비각템을 장착을 하고 있지만 몸만 구매 가능하며 원하는 비각템을 골라서 구매 가능한 조건을 갖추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요. 과연 어떤 스펙일지 본주님께서 최종 결정하신 금액은 얼마일지 같이 한번 보시죠. 토르템 966번 매물 뇌신 매물입니다. 레벨은 90레벨에 12.9%고요. 엘릭서는 능력 엘릭서가 21개, 하프 엘릭서는 1685개 중에 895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근거리 데미지에 15포인트, 물리 방어력에 15포인트, 마법 방어력에 13포인트, 근거리 명중에 15포인트, 스턴 적중에 10포인트, 스턴 내성에 10포인트, HP 엘릭서에 35포인트, 데미지 깡 reduction에 7포인트, 근거리 회피력 무시에 5포인트, PVP 데미지 reduction에 7포인트, PVE 데미지 reduction에 2포인트, 근거리 데미지 감소에 10포인트 이렇게 등록을 해 놓으셨는데 부족함 없는 능력 젤릭과 등록부터 확장까지 훌륭한 하프엘릭 상태를 갖추고 있고요. 착용하고 있는 장비는 6 가죽 후드 각인, 축구 고대신의 창, 축복 옵션은 힘 1에 무기명중 2에 불속성 데미지 1 이렇게 되어 있고요. 세공 옵션은 불속성 데미지 2에 속성 치명타 15%입니다. 3 기사단의 갑옷 각인, 6 무관의 부츠, 축7 완력각반 각인, 4 마법망토 각인, 수호의 가더, 7 돌장갑 각인, 축4 애자반지, 축복 옵션은 스턴 적중 1%에 피통 증가 10, 물약 회복량 1 이렇게 되어 있고요. 축3 도펠보스의 목걸이, 축3 글루딘의 저주 각인, 축복 옵션은 스턴 적중 2%에 피통 증가 10, 무게 보너스 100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축 신성한 완력의 반지까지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고 고가의 비각템들을 거의 정리해서 장비 추가를 한다면은 더욱더 높은 스펙으로 세팅 가능하며 쓸만한 영웅 각인템도 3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악세 같은 경우에는 8 빛나는 완력의 티셔츠, 7 빛나는 완력의 경갑, 5 지휘관의 휘장과 8 거운빛 귀걸이, 축7 붉은빛 귀걸이, 7 용사의 반지, 축6 용사의 반지, 축5 방어 팔찌, 지배의 룬, 축4 힘의 룬, 축6 수호의 인장, 축5 회복의 인장, 5 활용의 수정을 착용을 하고 있는데 이동 악세 4개와 전설 룬을 포함한 훌륭한 악세 베이스를 갖추고 있습니다. 인벤토리에는 명코아 12만개, 병코아 2만개, 인코를 1만개를 보유하고 있고요. 수호석 1개와 9사랍의 장갑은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고 8 무관의 방패는 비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추가 악세로는 5 사냥꾼의 휘장, 5 지룽의 수정, 2 성장의 룬, 1 민첩의 룬을 보유하고 있고요. 각종 인형 탐험 상자들과 각종 층주문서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신념 1층 이동주문서를 한 장을 보유하고 있고 깨알같은 5만 1층과 2층 이동 부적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각종 잡템들과 pure elixir 8개, 봉인된 축복 보여주면서 4장을 보유하고 있고요. 깡지단은 1560개, 다양한 시간 충전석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5만 시간 충전석 28개와 2썸 시간 충전석 14개만 비각인으로 보유하고 있고 나머지는 전부 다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인벤토리까지 보여드렸고 현재 검기와 불기, 쌍용반, 방어 팔찌, 활용의 수정을 착용한 상태에서의 상세 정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상세 정보는 근거리 데미지가 225, 근거리 명중이 285, 근거리 치명타가 50%고요. PVP 근거리 추가 데미지는 33, 치명타 데미지, reduction 무시, 회피력 무시 이런 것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데미지 깡 reduction은 63, PVP 데미지 reduction은 50, 스턴 적중 94%, 스턴 내성은 100%인데 G2, 배지, 그리고 아누반지를 장착을 했을 경우에는 스턴 내성을 125%까지 세팅이 가능하고요. 공포 내성은 18%, 홀드 내성은 38% 이렇게 상세 정보까지 보여드렸고 변신 같은 경우에는 전설 변신이 드래곤 슬레이어, 철의 아툰, 달의 질리언, 나이트 슬래셔, 지옥의 데스나이트, 경비병 창대장, 백조의 로엔그린, 로데마이, 국왕 에오딘, 과거의 나이트발드까지 총 10개의 전설 변신을 보유하고 있는데 드래곤 슬레이어는 변신 각성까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엄청난 전설 베이스를 갖추고 있고요. 영웅 변신 같은 경우에는 78개 중에 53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웅 변신 중복은 1개가 있고 영웅 변신 각성 같은 경우에는 1개, 2개, 3개, 4개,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개, 영병각성이 19개, 대기만성을 포함한 훌륭한 영웅 장판과 좋은 각성 베이스를 갖추고 있습니다. 희귀 변신 같은 경우에는 117개 중에 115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진데스, 진달, 소케, 나이트 워치, 그리고 카이와 리델 6대장 깔끔하게 잘 보유하고 있고요. 신화 실패력이 8회, 전설 실패력이 5회, 영웅 실패력이 11회 누적이 되어 있습니다. 마법 인형 같은 경우에는 신화 인형, 안타라스 인형을 보유하고 있고요. 전설 인형 같은 경우에는 데몬, 바랑카, 타락, 오거킹 4개의 전설 인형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웅 인형은 32개 중에 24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나이트발드, 아이리스, 뱀파이어, 이프리트, 커츠, 에틴 레드, 그리고 발키리 에이르, 쿠거와 우그누스까지 총 9개의 영웅 인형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희귀인형은 30개 중에 28개를 보유하고 있고 기사 파크, 바다 하피, 금빛 엔디아스까지 보유를 하고 있는데 고급 인형 풀, 일반 인형도 풀이라서 탐험 인형 전부가 갖춰진 상태입니다. 신화 실패 이력이 1회, 전설 실패 이력이 8회, 영웅 실패 이력이 2회 누적이 되어 있고요. 템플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 등록률이 55% 등록률에 52% 완성률입니다. 상세 컬렉션 효과는 힘 컬렉이 8개가 등록이 되어 있는데 현재 이벤트 기간제 컬렉은 등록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이고요. 근거리 데미지가 27개, 근거리 명중이 40개, 물리 방어력이 24개, 피통 컬렉이 3510까지 되어 있고 데미지 깡 reduction은 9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 있는 부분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문양 같은 경우에는 에바이 문양이 6시 가기 한 칸 전, 파아 문양이 12시, 풀 문양에 자물쇠 2개가 열려있는 상태입니다. 마프로 문양은 10시, 사이아 문양이 7시, 그랑카인 문양 7시, 아이나사드 문양도 7시까지 되어 있고 남은 잔여 문양 포인트는 8391포인트가 남아있고요. 수호성 같은 경우에는 조우 수호성이 Fire Quake, Final Boom, Critical Panic, 스적 5% 구간을 포함한 총 22칸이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아툰 수호성은 Decrease Damage와 Recovery Weight를 포함한 총 18칸, 질리언 수호성은 리젠 하트를 포함한 16칸, 크리스터 수호성은 크리티컬 샷을 포함한 15칸, 이실로테 수호성은 수완 붐을 포함한 총 12칸이 작업이 되어 있고요. 자기 같은 경우에는 준남작 5단계까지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숙련도 같은 경우에는 4단계까지 진행이 되어 있는데 1단계에서 보라색깔 맞춤으로 인해서 근거리 데미지 1보너스를 획득을 해 놓은 상태이고요. 스킬 같은 경우에는 신화 스킬, 라그나로크 스킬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전설 스킬 같은 경우에는 7개의 전설 스킬 중 6개의 전설 스킬을 습득해 두셨고 Thunderstorm Mystic을 1레벨까지 강화를 시켜 두셨고요. 영웅 스킬 같은 경우에는 8개의 영웅 스킬을 풀로 습득해 두셨고 Lightning Attack Mystic은 3레벨, Lightning Strike Mystic은 1레벨까지 강화를 시켜두셨습니다. 일반 스킬 같은 경우에는 Weapon Mastery, Thunder Guard, Thunder Vital, Static Field가 전부 다 3레벨까지 강화되어 있고요. 이 계정은 전화번호 계정입니다. 비객템을 한번 계산해봤는데요. 비객템 같은 경우에는 착용하고 있는 장비들을 합산했을 때 나온 총 합계는 19만 7천 다이아, 만 다이아당 19만 5천원으로 계산했을 때 약 384만원 정도가 나왔고요. 본주님께서 결정하신 이 캐릭터의 몸땡이 금액은 2,700만원입니다. 그래서 비객템 384만원과 몸땡이 2,700만원 합친 통으로 3,084만원의 캐릭 판매를 희망을 하셨지만 몸만 구매 가능하며 원하는 비객템을 골라서 구매 가능한 조건을 갖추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카톡 THOR 0301로 연락을 주시면 본주님과 매칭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화인형과 10개의 전설 배신, 4개의 전설 인형, 훌륭한 전설 베이스와 대기만성을 포함한 영웅 장판과 좋은 각성 베이스를 갖추고 있고요. 높은 근거리 명중과 리덕을 포함한 상급 탱커 베이스와 파 풀문양을 포함한 좋은 문양 베이스, 상급 스킬들로 갖춰진 훌륭한 수호성 베이스와 신화 스킬과 6전스, 8형스, 부족함 없는 스킬 베이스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동악세 4개와 전설 룬, 신화 인형과 엄청난 전설 베이스, 전체적으로 상급 베이스를 밸런스 있게 잘 갖추고 있으며 장비를 조금만 맞춰준다면 더욱더 강력하게 전투와 사냥을 즐길 수 있는 매력있는 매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해서 토르템 966번 뇌신 매물 영상 소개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